오늘은요, 잔치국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시골 장날이 되면 잔치국수가, 이 시간에는요 잔치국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영하의 날씨로 내려가서 춥네요. 그래서 따끈한 국물이 생각이 나는데요. 이 잔치국수는 서민적이어서 시골 장날을 연상시키기도 하죠. 뜨끈뜨끈한 시원한 또 국물, 이 시간에 한번 잔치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시피는 간단해요. 국수 소면 오백 원 정도 크기 에, 정도로 되면 일 인분이 되겠고요. 육수용 다른 때는 디포리와 건새우, 멸치 그렇게 했는데 오늘은요 홍합과 다시마로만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육수용, 어, 디포리나 이제 건새우나 멸치가 필요 없게 됐네요. 그리고, 어, 동영상 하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멸치, 디포리 그런 것 넣지 않고요. 오로지 이 홍합으로만 했어요. 홍합이 있겠고요. 다시마 어, 넣습니다. 그래서 다시마는 건져내겠습니다. 홍합을 끓였을 때 한 칠 분, 칠, 팔 분 정도 두고요. 다시마는 다 끓은 다음에 넣어서 지금 방금 뺐습니다. 소면을 삶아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맛간장, 아, 액젓을 한 스푼, 한 스푼 넣습니다. 이게 홍합에서 나오는 그 염분이 있기 때문에, 에, 한 스푼만 넣어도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면, 면 국수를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을 약간 채 썰어서요 이렇게 볶았습니다. 그리고, 어, 호박도 볶고요. 그리고 표고버섯도 볶았습니다. 그래서 살짝 볶아서 맨 먼저 당근이 단단하기 때문에 당근부터 볶고, 그 다음에 호박 넣고, 그 다음에 표고버섯 넣습니다. 불을 끄시고요. 그리고 홍합이 이제 끓여, 끓여놨어요 미리. 그래서 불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제가 소면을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로 이제 그 넣어서 삶아놨는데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익힙니다. 다 익히지 말고 이 끓는 홍합 국물에 이 국수를 찬물에다 깨끗이 흐르는 물에 전분이 다 빠질 수 있도록 헹궜습니다. 헹군 상태에서 액젓 한 스푼 넣고 끓입니다. 그 다음에 양파가 들어가겠고요.
홍고추, 매운 고추예요. 한 개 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대파가 들어가고요. 여기서 계란을 풀어서 넣을 수 있지만 깔끔한 맛이었고 국물에 홍합의 담백한 맛을 내기 위해서 계란은 풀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거 조금 전에 제가 이거 볶아놓은 거 있죠? 당근하고 호박하고 표고버섯하고 이렇게 아주 화려한 잔치국수가 됐어요. 예, 이렇게 넣고 당근은 조금만 넣, 색깔로만 넣고 조금만 넣으세요. 그리고 제가 양념간장을 했거든요. 양념간장에는 마늘 한 스푼, 그리고 깨, 약간 청양고추, 파, 마늘, 고춧가루 한, 한 스푼, 설탕 반 스푼, 어, 엠에스지 조미료 조금 넣습니다. 참기름 한 스푼, 그리고 간장은 두 스푼, 액젓 한 스푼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릇에다 담아서요, 이렇게 넣는데 저는 이제 일 인분을 했기 때문에 따로 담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드실 때 불을 끄시고, 이 홍합에 간이 있더라고요. 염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액젓만 한, 한 스푼 넣었는데 그래도 약간 싱거워요. 그래서 양념간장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한 스푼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제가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치국수는 국물이 또 맛있어야 되겠죠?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정말 홍합이 맛있네요. 이게 정말 멸치, 디포리 그런 거 안 넣는데 이 홍합하고 다시마만 넣는데도 너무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한 가지 빠졌는데요. 김가루, 김가루 넣어주셔야 돼요. 제가 깜빡했어요. 김가루를 넣어주시면 더 고소하겠죠? 그리고 약간 통깨 넣어줍니다. 국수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소면이 끝내줘요. 쫄깃하고 맛있어요. 오늘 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낮에는 괜찮은데 이렇게 추울 때 생각나는 잔치국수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정신이 없어요. 마늘 한 스푼을 넣어야 되는데 마늘을 안 넣습니다. 죄송합니다. 마늘 한 스푼 넣고 이렇게 섞어서 드시면 오늘 또 따끈하게 몸 추울 때 몸을 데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이제 좋은 일만 계시기를 바라겠고 항상 감사함으로 행복하게 사십시오. 감사합니다.